자, 오십사 번이야. 음, x 마이너스 y가 이고 이렇게 주어졌고 얘를 구하래. 일단은 얘를 통해서 우리가 공식 두 가지를 떠올릴 수 있어. x 마이너스 y에 x의 제곱 플러스 xy 플러스 y의 제곱 요거 구할 수 있고, 또는 자, 변형을 통해서 x 마이너스 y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와이의 x 마이너스 y 이렇게 떠올릴 수 있지. 세제곱이고 이렇게. 또는 알겠지? 자, 얘보다는 어떻게 해서 이렇게 곱셈공식, 곱셈공식 그냥 적는 거지. y의 세제곱 이꼴은 x의 세제곱 마이너스 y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의 x 마이너스 y 이렇게 적은 다음에, 알겠지? 결국 어떻게 해서 얘를 구하는 거잖아. 그쵸? 맞니? 그래서 얘 두 가지를 알면 되는데 얘는 나와 있는데 얘가 안 나와 있지. 다시 말해서 얘가 안 나와 있는 거야. 그치? 그래서 얘 두 개를 통해서 어, 우리가 찾아야 되겠지. x 마이너스 y의 제곱은 아니죠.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제곱, 앞뒤 곱한 거에 몇 배? 두 배. 됐죠? 마이, 둘이 곱하면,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엑스와이니까 두 배 하면 마이너스 이엑스와이가 될 거고, 얘가 이의 제곱이니까 사가 될 거고, 얘가 팔이 될 거고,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사가 돼야 되잖아. 그럼 얘는 이가 되겠지? 맞나? 그러면 이 식에다 집어넣으면 이가 돼서 마이, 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의 세제곱이니까 팔이 될 거고, 플러스 삼에, 알겠지? 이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가 또 이가 되겠지. 그래서 팔 더하기 얼마가 돼? 사, 삼, 십이가 될 거고, 그래서 얼마? 이십이, 알겠지? 답이 돼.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또는 알겠지? 여기서 어떻게 해서 얘가 이의 세제곱이잖아. 그래서 얼마? 팔이 될 거고, 얘가 답이고, 마이너스 삼에 이에다가 얘가 이니까 이, 이렇게 해서 답을 구해도 되고, 또는 이 식에서도 가능해. 알겠죠? 뭐야? x 마이너스 y가 이고 얘 둘이 더한 게, 알겠지? 팔이고 얘가 얼마? 이잖아. 그러면 어떻게 이 곱하기 팔 더하기 이는 얼마? 십이 돼서 이십이야. 알겠죠? 자, 적당히 알아서, 알겠죠? 익숙해지면 뭐 답이 한 개만 있는 건 아니니까, 푸는 과정 한 개만 있는 건 아니니까 답은 한 개겠지. 자, 그래서 답은 사 번. 자, 합이 있고 세제곱의 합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되어 있어. 자, 여기 떠오르는 것은 이걸 같아. x 플러스 y에, 알겠지? 그 다음에 x의 제곱 마이너스 xy 플러스 y의 제곱은 x의 세제곱 플러스 y의 세제곱. 이 정도 떠오르지 않나? 또는 x 플러스 y의 세제곱은 x 세제곱 플러스 y의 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와이의 x 플러스 y. 알겠지? 쌤은 얘를 좀 선호를 하고, 알겠죠?
자, 일단은 알겠죠? 얘를 구하고 구해야 되는 것 같지 않아? 얘를 알기 위해서는. 알겠지? 그 다음에 얘는 나와 있고, 알겠죠? 그러면 얘는 삼이고, 알겠죠? 여기는 삼십육이고, 그럼 얘는 십이가 되겠네. 그치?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서 x제곱 마이너스 xy 플러스 y의 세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x 더하기 y의 세제곱에서 마이너스, 아니, 제곱에서 마이너스 어떻게 해서 삼 엑스와이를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맞니? 그러면 얘가 십이가 될 거고, 얘는 삼의 제곱이니까 구가 될 거고, 그러면 여기에 삼이 되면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 돼야지 십이가 되겠죠. 그래서 x, xy가 알겠죠? 마이너스 일이야 이렇게 될 거고, 알겠죠? 그러면 얘를 알아야 되겠네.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알겠지? x 플러스 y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엑스와이가 될 거고, 그러면 얘 세제곱은 구가 되고 마이너스 얘 마이너스 일이니까 얼마가 돼? 십일이 되겠지? 그래서 알겠죠? 얘는 십일. 그러면 계산하면 얼마? 십이야 이렇게 나올 건데, 얘는 너무 돌아가는 느낌이잖아. 그래서 얘는 안 해. 알겠죠? 얘는 하지 말고, 자, 당연히 어떻게 해서 알겠지? 자, 요 밑에 식을 생각하면 되겠죠? 얘가 얼마야? 알겠지? 삼이야. 알겠죠? 삼의 세제곱 이렇게 될 거고, 얘는 어떻게 해서 삼십육이야. 그렇죠? 플러스 삼의 엑스와이가 될 거고, 얘는 삼이야. 알겠죠? 그러면 얘는 이십칠이잖아. 자, 얘는 계산하면 구가 될 거고, 구로 다 약분해버리면 구삼, 구사, 알겠지? 그 다음에 엑스와이가 될 거고, 얘는 마이너스 일이야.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일을 구한 다음에, 알겠지? 자, 얘를 어떻게 해서 하는데, 알겠죠? x 플러스 y에 얘가 주어졌으니까 제곱하고 마이너스 엑스와이만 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삼의 제곱은 구고 마이너스 일을 하면 얼마? 십이야. 알겠죠? 이렇게 푸는 게 맞는 것 같아. 자, 오십육 번이야. 자, 여기에 분수에 덧셈 뺄셈이 나오면 통분, 알겠지? 자, 뭐로? 에이비로 통분할 거야. 그럼 에이에이 곱하니까 a 세제곱이 될 거고, 비비 곱하니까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이 될 거라고. 알겠죠? 그러면 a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은 a 마이너스 b의 어떻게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비의 a 마이너스 b, 이걸 이용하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 알겠지? 딴 걸 이용하면 틀린다는 건 아니야. 알겠죠? 좀 돌아갈 수도 있는 거고. 자, 일단은 한번 해보자고. 알겠지? 얘를 구해야 되는데 a 마이너스 b는 나와 있잖아. 알겠죠? 빼면 되죠. a 마이너스 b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쪽 빼주면 이 루트 삼이 될 거고, 에이비는 앞에 거 제곱하고 뒤에 거 제곱해서 빼주면 알겠죠? 얼마? 일이 되겠죠? 그래서 이 루트 삼에, 알겠죠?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비는 일이고 이거는 어떻게 해서 이 루트 삼이 되는 거 아니야. 그렇죠? 얘는 제곱하면 팔이 나올 거고, 얘 제곱하면, 아, 세제곱하면 삼 루트, 알겠죠? 삼이 나오겠죠? 그러면 이십사 루트 삼이 될 거고, 여기는 육 루트 삼이 돼서 얼마가 돼? 삼십 루트 삼이 되겠네. 그러면 분, 모, 분자가 삼십 루트 삼이고 에이비는 일이니까, 알겠죠? 얘는 삼십 루트 삼이 어떻게 해서 답이 될 거야. 자, 오십칠 번이고, 음, x의 네 제곱, y의 네 제곱이니까, 아, 얘는 이런 걸 복이차식이라고 하거든. 제곱의 제곱인 형태. 알겠죠? 그래서 x의 제곱 플러스 y 제곱의 제곱을 생각해봐. 그럼 앞에 거 제곱하면 x의 네 제곱, 뒤에 거 제곱하면 y의 네 제곱이 될 거야. 그리고 앞뒤 곱한 거에, 알겠지? 두 배니까 이렇게 해서 이가 나올 건데, 얘를 묶어서 이렇게 적을 수도 있잖아. 됐죠? 맞니? 그러면 얘가 어떻게 우리가 원하는 답이고, 알겠죠? 그러면 얘와 얘만 알면 되는 거잖아. 어, 얘는 나와 있네. 알겠죠? 그러면 칠의 제곱이 될 거고, 얘는 답이 될 거고, 플러스 이에, 아, 요거만 알면 돼. 그럼 얘 통해서 우리는 x 플러스 y의 제곱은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제곱, 앞뒤 곱한 거의 두 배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렇죠? 그러면 얘는 얼마가 돼? 칠이 될 거고, 얘는 어떻게 해서 루트 오의 제곱이니까 오가 돼서 여기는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일이니까 곱하나 마나가 될 거고, 얘가 사십구야. 알겠죠? 그럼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 이꼴 답이니까 답은 얼마? 사십칠이 답이 되겠지.